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예, 그동안 제가 개인 일로 바빠서 아, 장미 가든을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가까이 돌보지를 못했었어요. 아, 그래서 좀 상태가 말이 아닌데, 특히 장미나 이런 것들은 가지치기도 많이 해줘야 되고 관리를 좀 자주 해줘야 되는데, 아, 관리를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시 좀 시간이 나서 아, 테라스 가든을 리뉴얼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은 계획은 봄 전에 그 정리를 좀 깨끗하게 하고 청소할 것도 하고 버릴 것도 버리고, 그리고 봄이 오면 장미를, 장미가 쌩쌩한 것도 있는데 좀 안 좋은 것도 있어요. 그, 그런 것들은 네, 동해를 입은 것도 있고, 그래서 정리할 건 정리하고 또 다시 튼튼하게 키울 건 또 튼튼하게 키우고 해서 어, 정리를 좀 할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월인데 좀 금방 따뜻해질 것 같기도 하고, 어, 다시 뭐 꽃샘추위가 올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장미를 사오거나 아니면 다른 뭐 블루베리를 다시 뭐 추가할 생각도 있는데, 아직 그러기엔 날씨가 계절이 아직 아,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정리부터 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 첫 번째로 어, 버릴 거 버리고 어, 화분을 안 쓰던 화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흙을 버리고 어, 식물 죽은 것도 버리고 화분을 모아두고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이렇게 미니 비닐하우스인데 정리해서 치우려고요. 나중에 하고, 여기도 지금 제일 큰 종량제 봉투를 사서 쓰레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칠십오 리터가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큰 걸로 사왔고, 음, 네, 일단 저희가 안 쓰는 화분들, 죽은 식물들을 한켠에 모아둔 곳인데 너무 지저분하고 봄이 오기 전에 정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이렇게 골라서 뭐 정리할 건 대충 없습니다. 그냥 흙을 빼놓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쓰레기니까 다시 화분 안에 놓고 모아서 정리 끝. <laughs> 흙은 나중에, 지금은 꽝꽝 얼어서 안 되는데 딱딱해요. 어떤 건 이런 건 음, 또 모아 놓다가 나중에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이런 것도 이제 치워야 되는데 다 버릴 것들입니다. 여기다가 놓고 봄에 뭐 블루베리나 장미 삽목한다거나 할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것도 율마인데 아유, 안에 놓을 수가 없어서 밖에 놨다가 죽었습니다. 이런 것도 빼놓고, 예, 이런 것들은 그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음. 쓰레기는 쓰레기대로 치우고, 일단은 처음 새로, 어, 봄 오기 전에 처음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그냥 스타트를 끊어 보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작할 예정이고요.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봄이 오면서, 어, 저희 테라스 가든이 얼, 어떻게 또 얼마나 더 정리가 되고, 어, 보기 좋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손볼 게 너무 많아요. 지금 너무 지저분하고. 음.